자, 우리 기안84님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아우, 뒤에 질문이 너무 많이 들어왔네요.
예, 너무 많죠. 이 닉네임 로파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네.
기안84님, 현실에서도 방송 모습 그대로인가요? 왜 샵 안 다니시고 옷 많이 안 사시는지 정말 궁금해서 그러는데 답변해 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사실은 제가 20대 때는 미술학원 알바를 하면서 한 70만 원을 받으면은 옷을 다 샀어요, 그 돈으로. 그때는 굉장히 꾸몄어요.
오.
꾸몄는데 좀 충재를 보면서 좀 부질없다고 느꼈던 게 뭐냐면 옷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더라고요.
예. <laughs> 예.
그때 이제 한번 느꼈고 나서 내가 한 번 더 좋은 옷을 입고 갔는데 충재 쟤는 그냥 후질근한 청바지에 티 하나 입고 왔는데 내가 봐도 훨씬 너무 멋있는 거야.
아.
아, 이게 자괴감이 들더라고.
아.
그러면 자괴감이 드니까 나도 후질근한 청바지에 티를 입어야겠다.
아.
여기까지 일단 맞춰지니까.
오.
예.
어디가 맞춰진 거예요?
옷은 이제 맞춰졌으니까 가성비라도 맞춰야겠다 하고.
오.
아쉽네요.
아까 결국에 이게 사람의 얼굴, 어떤 비주얼 이런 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꾸미진 않고 그리고 저 한 달 카드비 꽤 나가요. 제가 예.
됐습니다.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예, 자.
타이밍 좋았다.
예, 양이야, 양이야. 네, 양이야.
아니 카드비도 꽤 나가니까.
양이야, 물 좀 줘!
예.
이게 질문을 해놓고 말을 못하게.
네, 자, 우리 패션왕 작가가 보는 이번 SS 패션 트렌드 좀 알려주세요. 라고.
작가로서, 예.
SNS 패션 트렌드?
아니, SNS.
SS.
아, 이해했어요. Summer.
예, 아, 저 SNS.
네.
작가로서, 예.
SNS 패션 트렌드?
아니, SNS.
SS.
SS.
SS. 올해 트렌드는 없는 걸로 그러죠.
예, 그럴게요.
잘생긴 게 트렌드다.
네. 아, 또, 기안 형, 시언이 형이랑 로이방 형 중에 누가 더 좋아요?
잘생기게.
이거 연습했으니까.
라고 질문을 올려주셨습니다. 시언이 형이랑 로이방 형 중에 누가 더 좋아요?
이거 밑에 더는
성훈이요. 딱 봐도 더 좋지 않아요?
아, 그 예민한 질문이거든요. 사실 이제 얼간이 분들이 굉장히 또 우애가 깊기 때문에. 또 공교롭게도 또 가운데 앉으셨네요.
네, 그렇죠.
예.
삼각관계네요.
<laughs> 아, 이게 솔직히 말해서 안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어딨냐.
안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laughs> 깨물어서 안 아픈
안 깨물면 안 아프죠?
예.
손가락이 어딨냐.
<laughs> 예.
뭐 이제 그렇고 뭐 그래요.
예, 죄송합니다.
사실
예.
일어나, 일어나, 빨리.
야, 이것은, 예, 실제 상황입니다.
다들 다들 먹고 살기 바쁜 사람들인데 다들 뭐 감사하죠.
대본에 없습니다. 예.
이 형님들도. 미안해, 미안해.